네, 여섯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서구노인 가좌노인문화센터 미술강사 이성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꽃을 가지고 저희가 작업을 했는데요. 꽃을 하다 보니까 어떠셨어요? 꽃은 선생님들이 많이 그리셔가지고 또 편안하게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작업은 어떤 뭐 특별한 그게 없어요. 없어서 선생님들이 편안하게 하실 수 있는데, 이번 시간도 저는 꽃을 해볼까 합니다. 그 가을하면 생각나는 꽃이 있죠. 가을하면 생각나는 코스모스. 코스모스가 벌써 폈더라고요. 펴서 제가 코스모스를 가지고 오늘은 작업을 시작해 볼게요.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이 코스모스 보이시죠? 코스모스를 가지고 이제 가을 하면 생각나는 코스모스를 가지고 제가 작업을 할게요. 코스모스 꽃을 보고 그리시려면 코스모스 위치를 잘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선생님들이 편안하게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뭐 좌우로 보셔가지고 위치가 괜찮다 생각하시면 하셔도 될 것 같거든요. 저는 이렇게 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제가 그림을 그릴 때 꽃의 특징을, 그리고자 하는 사물의 특징을 잘 살펴야 한다고 했잖아요. 이 꽃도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아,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꽃의 위치도 보고 꽃의 특징을 보고 할 수 있는데, 이 오늘은 코스모스를 하는데 코스모스 꽃잎이 몇 개인지도 관찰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면 꽃잎이 많은 건 꽃잎 개수를 굳이 쓸 필요는 없어요. 근데 코스모스는 꽃잎이 몇 개인지 보면 우리가 대체적으로 아시는 게 여덟 개, 일곱 개 생각을 하시거든요. 근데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꽃잎을, 꽃을 그리려면 중심에 수술을 먼저 생각을 하시고 그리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수술을 먼저 이번에는 좀 크게 한번 그려볼까요? 크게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수술이 어느 정도 됐는지 수술을 이제 원을 그려놓는 거예요. 이 엽서 그리기는 선을 뭐 상관없이 힘을 빼고 그리시라는 거 아시죠? 그래서 얘 꽃의 특징을 해서 선을 먼저 그려놓고 하셔도 되고요. 한 잎, 꽃잎 하나하나를 그리셔도 되는데 선생님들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저는 한번 꽃잎의 수를 한번 세, 그려놓고 한번 해보게, 해볼게요. 꽃잎의 수를 이렇게 크게 하나, 하나를 이제 그리는 거예요. 하나, 이렇게 둘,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그냥 그리시고 하시면 어떻게 보면 잘 맞추실 것 같아요. 세 개 있죠? 그 다음에 여기는 네 개. 위에 쪽은 좀 크게 그리시고 밑에 쪽은 옆에 작게 좀 그리셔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하시, 하시면서 밑에는 조금 작아지게 네 개 그리셨잖아요. 음, 다섯 개 그리셨죠. 다섯 개 그리셨으니까 여기도 예, 뒤에 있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래서 돌려주셔도 그리셔도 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그리시고 여섯 개, 여섯 개 이렇게 그리셨죠. 여섯 개 그리셨으면 그 다음에 일곱 개. 선생님들한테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이상해지네요. 음. 힘을 빼고 하시면 이 꽃잎에 약간 오돌도돌한 부분 선이 그려질 거예요. 그게 더 매력이 있어요. 이렇게 그리셨잖아요. 그 다음 이 꽃에 코스모스 끝에 보면 뾰족뾰족뾰족해요. 그 모양을 그리시면 사람들이 보고 봐서 아, 이게 코스모스 꽃이구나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들도 그걸 생각하셔가지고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얘는 작았으니까 음. 그 특징을 살피시면 조금 잘 그리실 것 같아요. 화선지 엽서가 참 좋은데 화선지 엽서를 사려면 인사동을 가야 되고 아니면 인터넷으로 팔긴 팔아요. 인터넷 팔긴 파는데 아, 기다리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번 시간은 제가 그냥 엽서에 하는 건데, 그 다음에 꽃에, 코스모스 꽃에 보면 이 선이, 꽃잎에 선이 하나씩 하나씩 다 있어요. 그거 특징을 해서 선을 조금 그리시면, 그다음에 그리실 때 안에 밖에 그리신 선보다는 조금 가늘게 그리셔야겠죠. 뭐 다 그리시진 않아도 돼요. 약간만 그리셔도 상관없어요. 어떤 거 길고 어떤 거 짧고 뭐 그래도 꽃잎 같은 모양으로 선 그리실 때 꽃잎의 모양을 보고 기울기를 보고 그리시잖아요. 약간 둥글게니까 선도 약간 둥글게 나가셔도 되고요. 수술을 표현할게요. 수술을 표현하는데 수술의 특징을 보면 여기에 저번 시간에도 수술에는 뾰족뾰족한 그 부분이 있어요. 그걸 조금 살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이게 리얼하게 그리는 건 아니니까 그냥 점으로 이렇게 수술 모양을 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네, 조금 명암에 대해서는 조금 생각하시면 저는 좋을 것 같거든요. 아니, 그 명암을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아, 그냥 편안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명암 생각하시라면 선생님들 복잡하셔가지고 어디에 하시냐. 제가 보면 어느 한 부분만은 조금 진하게 조금 들어가면 명암이 자동적으로 생기니까 보세요. 한쪽은 조금 들어가고 한쪽은 많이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저절로 명암이 되는 거예요. 그거 생각하셔가지고 한쪽은 좀 많이 들어가고 한쪽은 조금 들어가고 해야 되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시고, 줄기는 제가 이쪽에서 보니까 줄기가 많이 보이지가 않아요. 꽃잎 사이로 보여서 줄기는 안 넣을게요. 이렇게 하시면서 이제 색을 들어가셔야겠죠. 이 엽서가 화선지 엽서가 아니어서 조금 시간이 필요해요. 말릴 때까지 조금만요. 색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수술을 먼저 칠하면 될 것 같아요. 수술은 여기 보면 노란색이 있잖아요. 옅은 노란색을 먼저 충분히 묻히셔가지고 물기를 없앤 상태에서 이제 칠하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연하게 칠하시고 그 다음에 조금 진한 색으로 명암을 좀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붓으로 할 때 명암을 어느 정도 넣었잖아요. 넣었어도 물감을 색을 칠할 때도 조금 같이 명암을 넣으시면 더 예쁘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색을 칠하실 때 물이 조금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아직도 안 마른 것 같아요. 안 마른데 그냥 진행을 하겠습니다. 소스를 칠할 때 노란색만 칠하지 마시고 갈색을 약간 섞으셔도, 보면 소스를 자세히 보시면 그곳에 갈색 같은 게 많아요. 그래서 갈색을 세 번째 단계에서는 갈색 정도를 조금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가지 색이 나왔죠? 이렇게 갈색을 약간씩 넣으시면 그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저 같으면 조금 짙은 갈색을 한번 찍어봐도 될 것 같아요. 됐습니다. 그 다음에 꽃잎을 칠할게요. 꽃잎은 무슨 색인지 아시죠? 이게 코스모스에는 화이트가 있고 분홍색도 있고 그 다음에 그 보랏빛도 약간 있더라고요. 그 붉은색도 있고. 근데 이번 코스모스를 보니까 이게 핑크빛, 핑크빛, 오페라색 뭐 생각하셔도 되는데, 뭐 오페라색을 안 하셔도 빨간색에다가 화이트, 흰색을 섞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저는 약간 오페라색 계통으로 칠해볼게요. 진하다고 생각하시면 화이트를 섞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먼저 연하게 칠하시는 게 좋아요. 연하게 칠해서, 수채는 연하게 칠해서 진하게 들어가잖아요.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진하게 칠하고서는 연하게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만 생각하셔가지고 조금 연하게 먼저 칠하겠습니다. 붓을 뉘어서 그냥 살짝 살짝. 처음에는 명암을 뭐 굳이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하얀 부분이 나와도 괜찮습니다. 꽉꽉 채우려고 하지 마세요. 화이트가 색깔이 이제 흰 부분이 이렇게 해놨잖아요. 이렇게 해놨으면 여기서 조금 진하게 조금 들어가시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진하게 조금 들어가 볼게요. 음, 코스모스는 가해 쪽, 제 꽃잎의 가해 쪽 부분이 약간, 어, 너무 진하다. 너무 진하면 진한 부분에 살짝 살짝 명암을 넣는다는 식으로 그냥 두 번째 색깔 넣은 거예요. 예쁘죠? 여기다 조금 짙은 색 조금만 넣을게요.
그냥 제일 진한 걸 할 때는 살짝 살짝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세 번째 색깔 넣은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그냥 명암으로 생각을 안 하고 해도 색만 몇 가지 색을 넣는데도 그 입체적으로 보이잖아요. 이게, 이게 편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색을 칠했습니다. 이제 글을 써야 되잖아요. 글은 저도 가만히 보면 글을 쓸 때 뭐를 써야 될지 어떤 때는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안 나는데 우리는 코스모스니까, 코스모스는 가을이잖아요. 그래서 누구를 가을하면 그리운 사람 생각나는 거 <laughs> 생각하셔가지고 그리움을 해볼까요? 선생님들 그리워, 선생님들 만나고 싶은 마음이 좀 진짜 그리워요. 그래서 저는 그리움으로 한번 해볼게요. 글씨 쓰는 거 이제 어떻게 보면 붓의 끝을 잡고 힘을 빼시고 하시는 거 아시죠? 네, 그리움 써볼게요. 음, 어떤 방법이 없, 음, 없다고 계속 제가 말씀하시는데 진짜 방법이 없어요. 방법 없이 그냥 편안하게 하시면 돼요. 그리움 이렇게 해주고 힘을 빼시고 삐뚤삐뚤 쓰는 게 더 예뻐요. 그냥 그리움만 간단하게 해서 그리움만 하겠습니다. 도장을 찍을게요. 이제 마지막 할게, 마지막으로 도장을 찍을게요. 그림은 그림을 그리고 나서 모든 게 자기 사인이 들어가든지 도장을 찍지 않으면 완성품이 아니에요. 누구한테 그림을 선물을 주는데 그 도장을 안 찍고 사인을 하지 않으면 그건 그 사람이 진정으로 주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모든 그림에는 사인이 들어가야지 마무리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제 도장을 찍겠습니다.
꽃 찍었어요. 찍었어요. 네, 선생님들이 하고 싶은 대로 저는 이번에는 제 하트 모양보다도 제 이름에 성자가 있잖아요. 성미잖아요. 이성미잖아요. 그래서 성자를 다시 위에다 한번 찍어 볼게요. 성자를 이렇게 하게 되면 완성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